김준호클래식 보디빌딩에서 큰 이슈가 있었던 손성준 선수와 overall을 차지해 아이에프비비 프로카드를 획득한 유인성 선수의 가상시합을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. 다음화는 황철순, 손성준 선수의 대결과 손성준, 유인성, 황철순 선수의 가상대결까지 연속해서 제작 예정입니다. 기대해주세요. 본 영상은 방구석 키보드워리어 이코치의 매우 주관적인 견해이기에 재미로 봐주세요. 유인성, 손성준 선수 입장합니다. 자, 두 분 다 conditioning 너무 좋죠. 자, 라인업. 라인업에서는 확실히 유인성 선수의 복근 디테일이 돋보이긴 하지만 보디빌딩인 만큼 하체가 압도적으로 넓은 손성준 선수의 posing이 굉장히 인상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일 번 포즈. 자, 일 번 포즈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유인성 선수의 복근의 디테일 그리고 이두의 디테일이 돋보이긴 하지만 마찬가지로 손성준 선수가 하체의 압도적인 bulk와 separation으로 굉장히 비등비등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삼 번 포즈 side chest. Side chest는 상체의 볼륨은 유인성 선수가 조금 더 우세하나 하체의 볼륨과 하체의 conditioning은 확실히 손성준 선수가 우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개인적인 견해로 보디빌딩은 하체의 중요성이 조금 더 큰 만큼 손성준 선수의 손을 들어주고 싶네요. Back double bicep. Back double bicep은 상체의 conditioning은 유인성 선수가 소폭 우위에 있으나 확실히 하체의 압도적인 conditioning과 하체의 bulk, 하체의 separation은 손성준 선수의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손성준 선수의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. Most muscular. Most muscular에서도 두 선수의 상체의 conditioning은 큰 차이가 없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고 하체의 definition에서는 유인성 선수가 소폭 좋다라고 보여지긴 하지만 하체의 볼륨에서 압도적인 손성준 선수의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유인성 선수와 손성준 선수의 대결은 손성준 선수의 승이라고 생각합니다. 특히 손성준 선수의 굉장히 인상적인 모습은 back lat spread에 있는데요. Back lat spread의 등 그리고 하체의 완벽한 conditioning과 사이즈 그리고 볼륨, 밸런스, 마치 도리안 예이츠와 로니 콜먼의 등 근육을 연상시키는 굉장히 인상적인 모습이었습니다. 자, 이 부분은 김준호 클래식에 출전했던 모든 선수를 통틀어 가장 좋은 포즈였다고 생각합니다. 영상을 보고 있는 유튜브 친구들은 과연 어떤 선수의 손을 들어줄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굉장히 재밌는 시합이었습니다.